Happy day, God bless you, have a nice day. 임요한 목사입니다. 여기는 빛골 광주입니다. 지금껏 발목 잡다 뜬금없는 실용주의, 이재명 민생 말할 자격 없다. 국민의힘 북구갑 당협위원장 김정명, 이렇게 있네요. 꺼진 윤도 다시 보자. 진보당 신속한 추경으로 민생부터 살립시다. 정준호 민주당 정준호 지역위원장이 되어 있습니다. 광주역입니다. 안녕하세요. Happy day. God bless you. Have a nice day. 예수 믿으세요. 광주가 일어나면 대한민국이 산다. 앞에 사진은 누군지 모르겠네요. 아, 그라운드 C.
전한길 강사, 자유민주당 고영주 변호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월 15일 오후 2시, 4시 5.18 광장 앞 금남로 5.18 광장에는 탄핵 지지 집회가 있습니다. 오후 4시부터요. 탄핵 찬반, 탄핵 반찬. 내란 수괴 윤석열 파면, 내란 공범 국힘당 해산. 촛불 내란 수괴 윤석열 파면하라. 2월 15일 토요일 오후 4시 금남로 5.18 민주광장으로. 의향광주, 예향광주. 대한민국 풍년능화 위기입니다. 깡통 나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념으로 이념 갈등 반목, 지역 갈등 반목, 자유대한민국 지키자 아니다. 정말 이 혼돈 시대입니다. 복음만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사랑합시다. 축복합시다. 용서합시다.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 나라만 바라봅시다. 그러면 답이 있습니다. 여기는 빛골 광주입니다. 임요한 목사입니다. 복음이 자유대한민국을 살립니다. 복음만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전도합시다. 할렐루야. God bless you. Have a nice day.